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자계산기의 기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보니까 이제 자료하고 정보에 대해서 나왔죠. 이 자료가 뭔지 정보가 뭔지 구분부터 좀 하고 가자고요. 이런 것들이 실제 시험 문제에 정답으로 나오진 않지만 시험 문제상에 나와요. 시험 문제상에 이제 자료라는 말이 나올 때는 주로 데이터라는 이 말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데이터다 정보다 해서 이 두 가지 구분 좀 하자고요. 얘랑 얘랑 이제 구분 지을 때 데이터라는 거는 의미가 부여돼 있지 않은 그대로의 값을 얘기한다. 그래서 의미가 부여돼 있지 않은 거고, 정보라는 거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료를 가공하고 처리해서 의미가 부여된 그 값을 보고 우리는 정보라고 합니다. 얘랑 얘랑 차이는 의미가 부여됐냐 안 됐냐 그 차이인데, 이게 무슨 말인지 좀 보자고요. 내가 만약에 배가 고파서 이제 빵을 사 먹으려고 이제 편의점에 들어갔습니다. 그 편의점에 가서 보게 되면 편의점에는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을 팔아요. 편의점에는 빵만 파는 게 아니라 과자도 팔고 사탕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라면도 팔고 뭐 참치도 팔고 핫도그도 팔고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판매하죠. 그 수많은 것들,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자료고요. 그 중에서 이제 내가 필요한 거, 나는 지금 뭐 사러 갔어요? 빵 사러 갔죠. 그 빵 하나를 골랐어요. 그러면 그때 그 빵은 나의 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보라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자료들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 놓은 거, 그게 이제 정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좀 바꿔서 이제 라면을 끓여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라면을 다 끓였습니다. 끓이면 이제 라면만 먹어요? 아니죠. 라면 먹을 때 항상 뭐가 쫓아와야 돼요? 김치가 반드시 쫓아와야죠. 그래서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게 되면 냉장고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물도 들어있고 음료수도 들어있고 뭐 반찬도 들어있을 거고요. 물론 김치도 들어있을 거고 생선도 있고 과일도 있고 야채도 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있겠죠. 그 수많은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자료에 해당하는 거. 자료에 해당하는 거고, 그 중에서 그 냉장고에 들어있는 모든 물건들 중에서 나는 지금 김치가 필요하잖아요. 그때 내가 골라놓은 그 김치가 이제 나한테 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료라는 거는 이제 쓸데없는 것까지 다 포함된 거. 그 수많은 모든 데이터가 전부 다 나한테 이제 자료가 되는 거고, 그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뽑아놨어요. 뽑아놓은 걸 보고 우리는 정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료하고 정보의 차이는 의미가 부여됐냐 안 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료하고 정보하고 구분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컴퓨터. 우리가 이제 통신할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계가 이제 컴퓨터죠. 이 컴퓨터에 대해서 좀 살펴보자고요. 이 컴퓨터라는 기계는 전기를 먹고 살아요. 사람은 밥을 먹고 살지만 컴퓨터는 전기를 먹고 삽니다. 그때 이제 컴퓨터에 전기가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그거를 컴퓨터가 사람한테 말을 못 해주잖아요. 말을 못 하기 때문에 그거를 숫자 0과 1을 이용해서 사람한테 알려줘요. 그래서 전기를 먹고 사는데 그때 이제 전기가 들어왔을 때 1로 표현해주고요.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을 때를 이제 0으로 그렇게 표시해서 0과 1이라는 이 이진수, 이 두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우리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는 전기를 먹고 살기 때문에 다른 말로 컴퓨터를 EDPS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해요. Electronic Data Processing System에서 전기로 데이터를 처리한다. 그렇게 해서 EDPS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컴퓨터에다가 우리가 뭔가 데이터를 입력만 해주면 지가 알아서 처리하죠. 처리해서 그 결과를 나한테 자동으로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얘는 자동으로 처리된다라고 해서 ADPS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해요. 요 A가 auto예요. 오토, 자동이요. 그래서 이런 컴퓨터를 우리는 EDPS, ADPS에서 다른 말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컴퓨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크게 보게 되면 이제 하드웨어라는 게 있고 소프트웨어라는 게 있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하드라는 말이 들어가고 소프트라는 말이 들어가죠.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랑 구분하는 거는 하드는 이제 딱딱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소프트웨어다라고 해서 소프트는 이제 부드럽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우리가 만져봤을 때 딱딱한 게 있고 부드러운 게 있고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없어요. 왜? 컴퓨터는 다 딱딱하니까. 모니터 딱딱하죠. 키보드 딱딱하죠. 마우스 딱딱하죠. 본체도 딱딱하고 스피커도 딱딱하고 다 딱딱해요. 그래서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랑 여기서 이제 컴퓨터를 가지고 구분할 때는 눈으로 볼 수 있냐 없냐 그 차이요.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하드웨어, 그리고 눈으로 볼 수 없는 게 소프트웨어. 그리고 만질 수 있냐 없냐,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거는 하드웨어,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거는 소프트웨어요. 그래서 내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다? 전부 다 이제 하드웨어에 들어가는 거고, 내 눈에 안 보여, 손으로 만질 수도 없어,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이제 컴퓨터를 눈으로 봤을 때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거, 모니터도 있죠, 키보드, 마우스, 본체도 있고 스피커도 있고 프린터기도 있고 본체 안에 뜯어보면 또 여러 가지 기계적인 그런 부품들이 들어있죠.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하드웨어라고 부르는 거고요. 소프트웨어다라고 하게 되면 소프트웨어는 컴퓨터를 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는 거 뭐 있어요? 모르겠죠. 안 보이니까 뭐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라는 건 뭘 얘기하냐? 우리 맨 처음에 이제 컴퓨터를 키면 윈도우가 짜잔하고 뜨죠. 그때 우리 화면 제일 왼쪽 밑에 보면 무슨 버튼이 있어요? 시작 버튼이 있죠. 그 시작 버튼을 실제로 눈으로 보신 분 계세요? 없잖아요. 그 시작 버튼 실제로 손으로 만져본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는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컴퓨터를 가지고 게임을 해요. 그 게임 캐릭터 실제로 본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만질 수도 없잖아요. 그런 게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프로그램 얘기하는 거예요. 프로그램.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그런 모든 프로그램들을 총칭해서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부르는 거고, 하드웨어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딱딱한 기계적인 그런 장치들을 보고 우리는 하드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는 기계적인 장치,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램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사람을 컴퓨터라고 놓고 보자고요.
자, 사람이 만약에 컴퓨터다라고 봤을 때 그때 이제 사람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좀 나눠보자고요. 그때 이제 하드웨어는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사람을 눈으로 봤을 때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눈, 코, 입, 팔, 다리, 몸통하고 다 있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하드웨어에 들어가는 거고요. 사람을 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는 거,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거 뭐 있어요? 모르겠죠. 그게 뭐냐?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 보여요? 안 보이죠? 만질 수도 없죠. 그리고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볼 수 있어요? 손으로 만질 수 있어요? 없죠. 그런 것들이 소프트웨어예요. 그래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나눌 때 사람으로 봤을 때는 이 하드웨어는 사람의 육체에 해당하는 거, 육체에 해당하는 거고 이 소프트웨어는 사람의 정신적인 면을 보고 우리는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육체, 하드웨어를 좀 쪼개보자고요. 하드웨어, 육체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세요. 사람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눴을 때 사람의 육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물론 여러 가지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사람의 뇌요. 뇌. 뇌는 바꿀 수가 있어요? 없어? 없어요. 다른 거 오장육부가 됐든 뭐가 됐든 다 바꿔 낄 수가 있지만 이 뇌는 바꿔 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뇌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육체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눴을 때 사람의 뇌와 뇌가 아닌 부분 해서 크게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거랑 마찬가지로 컴퓨터에서도 이 하드웨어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사람의 뇌 부분에 해당하는 걸 보고 우리가 중앙처리장치라고 해요. 그래서 중앙처리장치, 사람의 뇌에 해당하는 이 중앙처리장치랑 그리고 이거 빼고 이 부품 하나 빼고 나머지 모든 장치, 그걸 보고 이제 주변 장치라고 불러요. 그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앙처리장치는 영어로는 CPU라고 불러요. CPU라고 많이 들어봤죠? 컴퓨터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은 CPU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스마트폰에도 보면은 CPU라는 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CPU라는 거는 컴퓨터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도 다 사용되는 게 우리 CPU입니다. 그래서 뇌랑 뇌가 아닌 부분이랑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랬는데 이 뇌 좀 뜯어보자고요. 사람의 뇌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1 더하기 1이 얼마죠? 2죠. 2 더하기 2는 4, 4 더하기 4는 8. 지금 여러분들 뭐 했어요? 계산했죠. 그런 계산들을 전부 다 뇌에서 해준다고요. 뇌에서는 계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배웠던 거요. 자료하고 정보가 있을 때 자료와 정보의 차이는 뭐다? 의미를 부여했냐 안 했냐 그 차이라고 했죠. 그거 이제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런 기억도 전부 다 이제 뇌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팔다리 몸통 있죠. 팔다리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요? 아니죠. 뇌에서 신호를 보내야 그런 팔다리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시도 하고 통제도 하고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 뇌예요. 그래서 뇌는 크게 보게 되면 이렇게 세 가지를 합니다. 팔다리가 마음대로 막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감시도 해주고요. 팔 어떻게 움직여, 다리 어떻게 움직여, 그렇게 지시도 해줘요. 그리고 통제도 해주고, 그리고 계산도 하고 기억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뇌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이 CPU 중앙처리장치라는 아이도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그때 이제 감시하고 지시하고 통제하는 걸 보고 우리가 제어장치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계산하는 장치 있죠. 그걸 보고 이제 연산장치라고 해요. 그리고 기억하는 걸 보고 우리가 주기억장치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여기서 이제 계산한다 그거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런 계산도 해주고요. 어떤 게 큰지 어떤 게 작은지 그런 것도 판단해주고, 그리고 참이다 거짓이다 해서 그런 것도 우리가 판단해주는 거, 그런 일들을 해주는 게 우리 연산장치요. 그리고 기억장치는 말 그대로 주기억장치다라고 해서 여기 중간에 이제 기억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얘가 이제 기억하는 장치고, 이 제어장치가 이제 지시하고 감시하고 통제하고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 제어장치라는 아이입니다. 이 제어장치는 뭐를 감시하고 뭐를 지시하고 뭐를 통제하냐? 장치에 관한 것들만. 컴퓨터에 들어있는 모든 장치들을 전부 다 감시하고 지시하고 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 제어장치예요. 해서 제어장치, 연산장치, 주기억장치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CPU, 중앙처리장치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지금 사무실 옆에 저쪽에 제 여자친구 앉아있거든요. 제 여자친구 이름이 연주예요. 연주. 제 이름이 뭐라고요? 연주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연주예요. 연주. 해서 지금 여러분들은 이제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이 CPU의 종류를 전부 다 외우셨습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연주라고요. 연주. 해서 제 연주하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이 중앙처리 장치는 그만큼 이제 중요한 장치이기 때문에 얘만 전용으로 쓰는 그런 기억 장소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제어 장치가 뭔가를 감시를 하겠다, 지시를 하겠다, 통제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얘가 이제 그 전에 다른 장치들이 어떤 상태였는지 그거를 이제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연산장치가 이제 뭔가를 계산한다 그랬어요. 계산하기 위해서는 계산할 그 값들을 전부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따로 기억할 수 있게끔 전용 기억장치가 따로 있습니다. 그 전용 기억장치 이름이 레지스터라는 아이요. 이 레지스터라는 거는 CPU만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억 장소를 보고 얘기합니다. 이 레지스터는 누구만 쓸 수 있다? 이 CPU만 쓸 수 있더라. 근데 이 레지스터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USB 같은 그런 기억 장소 있죠? 그런 기억 장소처럼 반영구적으로 그렇게 저장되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컴퓨터를 껐다 켜면은 이 레지스터에 있는 내용들은 싹 다 지워집니다. 그래서 얘는 임시로만 그렇게 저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기억 장소를 보고 우리는 레지스터 그렇게 이제 부른다. 요 CPU라는 장치가 이제 반도체 칩 하나라고 생각하세요. 그 반도체 칩 하나를 빼고 나머지 모든 장치들이 전부 다 이제 주변 장치가 됩니다. 그 주변 장치에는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키보드나 마우스 이런 입력 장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고 계시죠? 그럼 화면이 됐든 프린터가 됐든 그런 출력 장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조 기억 장치도 있고, 크게 지금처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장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키보드, 마우스, 그걸 보고 이제 입력장치라고 부르는 거고, 출력장치다라고 하게 되면 출력장치는 여러분들 지금 소리 듣고 계시죠? 헤드폰이 됐든 아니면 스피커가 됐든 모니터도 있고 프린터도 있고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는 출력장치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조기억장치요. 여기도 보니까 이제 보조기억장치, 기억이라는 말이 나왔죠? 아까 우리 주기억장치가 기억하는 아이였잖아요. 그죠? 기억장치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주기억장치와 보조기억장치 차이가 뭐냐면은 주기억장치가 만약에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이 요만하다면 이 보조기억장치는 이만한 걸 보고 얘기해요. 그래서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나게 커요. 얘랑 얘랑 장단점이 있는데 뭐가 있냐? 이 주기억장치는 사람의 뇌, CPU라 그랬죠? 뇌라 그랬죠? 뇌. 그래서 내가 어떤 내용을 찾을 때 내가 기억하고 있던 거, 암기하고 있던 내용에서 찾는 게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얘는 속도가 빨라요. 속도는 빠른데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은 조금밖에 없습니다. 기억은 조금밖에 못하더라. 그에 비해서 이 보조기억장치는 이 주기억장치보다는 속도가 조금 느려요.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보조기억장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이 지금 컴퓨터 안에서 쓰고 있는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하드디스크요. 그 하드디스크도 보조기억장치에 들어가는 거고 USB 메모리 있죠? 그것도 전부 다 이제 보조기억장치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기억 장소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우리 컴퓨터에는 기억장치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주기억과 보조기억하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더라. 그때 주기억과 보조기억의 차이가 이런 차이요. 그래서 주기억 장치는 많은 내용을 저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보조기억 장치, 얘가 이제 보조로 그렇게 내용을 기억해 주더라. 그래서 입력장치, 출력장치, 보조기억장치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우리가 주변장치라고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여섯 가지가 전부 다 이제 우리 하드웨어요. 이 하드웨어에서 우리가 줄일 수 있는 게 여기 주기억이 있고 보조기억이 있고 어차피 똑같은 기억장치잖아요. 그래서 컴퓨터의 5대 장치다라고 하면 제어장치 1번, 그리고 연산장치 2번, 그리고 입력장치 3번, 출력장치 4번, 5번이 이제 기억장치요. 이거 두 가지 합쳐서 그냥 기억장치다. 그렇게 해서 컴퓨터의 5대 장치는 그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IPS라는 요 단위가 있는데 요 MIPS라는 요 단위가 컴퓨터의 처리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단위를 보고 우리가 MIPS라고 해요. 여기서 M이 밀리언의 약자고요. I가 instruction에서 명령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P가 per, 그리고 S가 세컨에서 1초 동안에 몇 개의 명령어를 실행하고 처리할 수 있는지 그걸 이제 나타내는 단위가 우리 MIPS요. 그래서 그때 이제 CPU가 뭐 1초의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처리하는 게 아니에요. 얘는 처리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1초 동안 이제 몇 개의 명령어를 처리할 수 있어. 그걸 이제 100만 개 단위로, 100만 개 단위로 그렇게 나타내는 단위를 보고 우리가 MIPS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중앙처리장치요. CPU요. 왜? 사람을 따라서 뇌가 가장 중요하듯이 컴퓨터에서도 얘가 가장 중요한 장치예요. 얘가 가장 중요한 장치니까 시험 문제에도 당연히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CPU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CPU 종류에는 뭐가 있다? 제, 연, 주하고 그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더라. 그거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지금 방금 배운 이 내용들이 실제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자고요. 1번에 보니까 이제 정보의 정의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거, 틀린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자료하고 정보의 차이가 뭐라 그랬어요? 의미를 부여했냐 안 했냐 그 차이라 그랬죠. 그래서 정보라는 거는 의미가 부여된 거, 내가 이미 뭔가 가공 처리한 거, 특정 목적에 맞게 내가 변형시킨 거, 그게 이제 정보요. 잘못된 게 3번에 있죠. 3번에 보니까 아직 평가가 내려지지 않은, 평가를 아직 안 했대요. 그럼 얘는 이제 자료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잘못된 게 3번이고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 구성표다. 잘못 채워진 것은 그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가나다라 하고 4개가 구멍이 빠바방 뚫려 있네요. 자, 전자계산기를 다른 말로 우리는 컴퓨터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 이 컴퓨터는 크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로 나눠지는데 얘는 지금 하드웨어 구성표라 그랬어요. 하드웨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우리 CPU, 뇌랑 그 다음에 우리 주변 장치랑. 그래서 요 가에 들어가는 게 여기 보니까 제, 연, 주하고 그렇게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제, 연, 주 요 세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CPU, 중앙처리장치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가번에는 중앙처리장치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다번에는 제어장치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다번에는 제어장치. 그 다음에 입출력 장치가 써져 있고 그 밑에 뭔가가 써져 있습니다. 우리 기억장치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주기억장치를 보조해서 기억할 수 있는 보조기억장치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라번에는 보조기억장치가 들어가야죠. 그래서 입출력 장치랑 보조기억장치는 얘네들 합쳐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변장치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죠. 근데 지금 나번에는 뭐가 써져 있어요? 신호장치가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채워진 게 2번이요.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소프트웨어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소프트웨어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프로그램이라 그랬죠. 프로그램. 그래서 1번에 보니까 컴퓨터를 이용하는 기술이다. 맞죠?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려면 윈도우가 떠야 돼요. 그 윈도우도 하나의 프로그램이잖아요. 2번에 보니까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실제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풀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 이것도 맞죠? 3번에 보니까 우리 컴퓨터 사용에 관한 종합기술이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내가 컴퓨터를 켰는데 윈도우라는 프로그램이 안 떠요. 그럼 컴퓨터를 쓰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4번에 보니까 컴퓨터를 구성하고 있는 기계적, 전기적 부분이다. 우리 기계적, 전기적 그런 부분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하드웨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게 4번이요. 4번에 보니까 컴퓨터의 5대 기본 요소가 아닌 거 찾아라. 컴퓨터의 5대 기본 요소에는 CPU가 있죠. 일단은 제어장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입력장치도 있고 출력장치도 있고 기억할 수 있는 기억장치도 있죠. 잘못된 게 2번이죠. 변복조 장치는 우리 아직 안 배웠어요. 얘가 잘못된 거.
그 다음에 5번에 보니까 CPU의 기능에 관한 설명인데 잘못된 거, 기능이 아닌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CPU에는 뭐 뭐 있었어요? 제, 연, 주하고 세 가지가 있었죠. 우리 제어 장치가 뭐예요? 제어해주죠. 연산장치는 뭐예요? 계산해주죠. 연산해주고. 주기억 장치가 뭐예요? 기억해주죠. 잘못된 게 1번이요. 여기 보면 오퍼레이터와 대화라고 했는데 오퍼레이터, 터로 끝난 거 보니까 얘는 이제 사용자 얘기하는 거예요. 사용자, 운영자. 이 CPU가 사람이랑 대화를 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잘못된 게 1번이요. 그 다음에 이제 6번에 보니까 중앙처리장치 기능에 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거 찾아라. 우리 중앙처리장치는 제, 연주하고 세 가지가 있었죠. 제어, 연산, 주기억, 기억. 해서 잘못된 게 1번이요. 입출력 기능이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중앙처리장치의 기능이 아니라 주변장치의 기능이죠. 그 다음에 7번에 보니까 이제 우리 CPU의 기능에 관한 설명인데 잘못된 거 찾아라. CPU에는 우리 딱 세 가지 있었죠. 제, 연, 주 하고 세 가지 있었어요. 여기 제어 나왔고요. 연산 나왔고, 그 다음에 명령어를 해석하기 위한 레지스터를 가진다. 레지스터가 우리 CPU 전용 기억장치라고 했어요. 그래서 잘못된 게 3번이요. 버퍼를 통한 데이터 처리 기능이다. 버퍼라는 건 아직 안 배웠지만 이 버퍼라는 게 임시기억 장소예요. 우리가 한글이 됐든 엑셀이 됐든 그런 데서 우리가 복사하기, 잘라내기, 붙여넣기 하죠. 그런 내용이 저장되는 그런 임시기억 장소를 보고 우리는 버퍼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8번이요. CPU에 대한 구성이다. 틀린 거 찾아라. CPU에는 우리 재연주하고 세 가지 있었죠. 4번에 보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연산을 처리한다. 이거 연산 장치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제어 신호를 발생한다. 제어 여기 있네요. 제어 장치가 하는 일이고. 그 다음에 명령어를 순서대로 처리한다. 명령어가 들어오면 그 순서대로 처리하는 거 맞겠죠. 잘못된 게 2번이요. 2번에 보니까 외부 데이터를 컴퓨터 본체에 전달한다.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컴퓨터로 입력해 줄 때 우리가 쓰는 게 뭐예요? 키보드를 제일 많이 쓰죠. 키보드하고 마우스. 그래서 얘는 입력 장치에 관한 설명이에요. 그 다음에 9번이요. 중앙처리 장치에 대한 설명인데 적합하지 않은 거, 틀린 거 찾으라 라고 했습니다. 1번에 보니까 연산에 사용될 데이터를 영구 저장하는 저장 레지스터가 있다. 레지스터가 있는 건 맞죠? 근데 이 레지스터는 뭐라 그랬어요? 임시기억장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를 껐다 키면 완전히 다 레지스터에 있던 내용들은 다 지워집니다. 그래서 영구 저장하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게 1번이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이요. 중앙처리장치 CPU의 운영 프로그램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봤습니다. CPU에서 이제 데이터를 뭔가를 처리하려면 컴퓨터에 들어있던 하드디스크, 보조기억장치에 들어있던 내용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때 가지고 올 때 어디로 가지고 오냐? 이 주기억장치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 주기억장치로 가지고 와서 주기억장치에 있는 거를 이제 CPU가 처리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번이요. 중앙처리장치의 구성요소가 아닌 거 찾아라. 우리 중앙처리장치에 제, 연, 주 있다 그랬어요. 주 대신에 이제 레지스터가 나온 거죠. 그래서 잘못된 게 2번이요. 단말장치부에서 단말장치라는 거는 아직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게 2번이고요. 그 다음에 12번에 보니까 컴퓨터의 처리 능력을 나타내는 단위래요.
근데 1초 동안에 몇 개의 명령어를 실행 가능한지 그걸 나타내는 단위래요. 그 단위가 우리 MIPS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초 동안에 몇백만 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냐, 실행할 수 있냐, 그 단위가 우리 MIPS라는 이 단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내용들이 이렇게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풀었던 문제들은 꼭 기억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